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포켓몬스터 에메랄드 버전. 자, 이제 아버님 싸다구까지 때렸으니까 이제 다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방에서 파도타기를 배우게 해줄게요. 이쯤에서 파도타기용 포켓몬, 바로 명붕어에게 파도타기를 배워주고 그 다음에 파도타기를 합시다. 뭐야 이거. 이거 먹고 갈게요. 네. 대체 말씀하시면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케이. 잠깐만요. 아, 나오자. 왜 일로 왔지? 난 일로 갈라 했는데. 고도마을 절로 갑시다. 네. 버릇이라고 했나? <laughs> 그래요? 아니, 내가 좀 마음은 급한데 뭐 그런가 봐요. 예. 정처 없이. <laughs> 고도마을 위로 가면 되겠네요. 아, 여기. 아, 여기다. 아, 또 하나 뭐 걸리겠네. 아, 네, 그래요, 그래요. 아, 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이럴 줄 알았어. 아, 여기들이 쌍으로 그냥, 어? 두 번 차기. 싸다구, 싸다구. 괴력. 그렇지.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죠? 됐다. 여기서 바다를 건너면 고도마을까지 갈 수 있다. 뭐야? 어? 아, 여기 왔었나? 여기 어디야? 아, 여기 보라시티로 가주세요. 네. 본부대로 갑시오. 잿빛이고 체력 한번 채우자. 그 다음은요, 보라로 갑시다. 아우, 애들. 갑자기요? <laughs> 갑자기요? 웬 갑자기 거상. 사실 풀포켓몬도 필요하긴 한데 릴링으로? 킬링으로? 자, 보라시티에 왔습니다. 휴.
자네 너무 자주 오는군. 그렇게 살다간 단명할 걸세. 자전거 도로로 가도 됩니다. 맞다. 자전거 도로 있었지? 아, 여기에서 물 타는 건가 보구나. 저 할배한테 말 걸어주세요. 할배? 어떤 할배요? 아, 얘한테? 오, MJ, 너 기운이 넘쳐 보이는구나. 그건 좋은 일이지. 그래, 결정했어. 부탁 하나만 들어줘. 보라시티에는 뉴 마블이라는 지하구역이 있어. 거기서 가서 발전기를 좀 꺼줘. 발전기가 좀 고장났어. 그래서 좀 위험해지고 있어. 자, 여기 이게 뉴 마빌이라고 가는 열쇠야. 지하 열쇠. 걱정하지 마. 파도 타기를 해서 가라고? 집게사장 톤으로 했던 거 아시네요? 야, 역시 명장TV 이제 명팬이야 진짜. 드나님은 아, 진짜. 오른쪽 길로 가주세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일로 오면 되나? 아이, 감사합니다. 이복의 스폰지밥, 지금 뭐하는 겐가? 이 게임 꽤나 어렵구만. 낚시꾼한테 네, 좋은 낚싯대 얻었고 다시 보라시티로. 네. 여기서 아까 어디로 가라 했지? 진짜 근데 약간 이게 내가 이쪽에 애니를 안 봐서 그런지 몰입도가 살짝은 떨어지네, 게임이. 내려가주세요. 네. 설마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이고. 어느 정도까지 내려가야 돼요? 네. 거기서 낚시하시면, 아, 네, 낚시하면 좋은 낚싯대. 됐다. 아, 아니야. 고래왕자가 나오는데 고래왕자를 꼭 잡고 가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됐다! 물었어! 아, 이거, 야, 입질도 있네, 이거. 나중에 필요해요? 네네. 되게 복잡하네. 됐다. 됐다, 잡았다, 물었다. 파도타기 얻으면 가시나 모르겠지만 전기체육관 관장에게 말 걸어서, 아이씨, 잉어킹 어디 잡나요, 이거? 동굴 갔다 오시지.
그걸 끝내면 10만 볼트 준다고요? 아, 죽여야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갸라도스 생각하실까봐. 아, 까비. 됐다. 됐다. 오케이. 걸렸다. 아, 나 고래왕자가 조금 안 나오네. 됐다. 걸렸다. 오, 나이스. 오! 오, 27이면 괜찮지. 쓸만하지. 약한 거로 때려야겠네. 뭐로 때리지? 킬링 이런 거로 때려야겠다. 그죠? 오, 물대포 이렇게 세. 놀래키기, 용의 핵, 휘감기. 휘감기? 아, 야, 왜 두 번, 아! 시방새로 가시죠. 아, <laughs> 시방새. 가라, 시방새! 시방새! 정광석 한번 해. 오, 오케이, 오케이. 딱이다, 딱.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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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이제 몬스터볼이 없으니까 슈퍼볼 쓸게요. 돈 아껴 다 뭐해. 슈퍼볼! 나이스. 오케이. 고래왕자를 잡았으니까 고래왕자로 대체를 할게요. 고래왕자를 뭘 해야 될까? 고래밥이라 할까? 예. 고래밥. 고래밥. 나 그 생각이, 아닙니다. 예. 고래밥. 예, 방송은 해야 되니까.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콘치를 버리고 이 친구를 써야겠죠? 밥, 밥, 밥. 얘를 버릴게요. 예, 넣을게요, 얘를. 포켓몬 맡긴다. 얘를 두 번째 박스에다 넣어놓고 데리고 간다. 얘를. 그렇지, 나이스. 됐다, 됐다. 됐죠? 그리고 얘한테 파도 타기를 배우게 한다. 가방에서 파도 타기.
고래왕자. 놀래키기는 뭐야? 거기서 파도타기에서 오른쪽 아래로 가주세요. 네. 15. 바다회오리는 한 번씩 이게 갇히게 하는 거는 있지만, 물대포? 파도타기가 훨씬 좋네. 바다회오리 쓰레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계속 중복해서 딜 넣으니까. 네. 일단 네. 자, 이제 Easter egg도 포함돼가지고 이렇게 좋은 꿀팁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아쿠아단 다녀간. 마그마단이 최고. <laughs> 얘네 하도 투탁 싸우네. 오, 이거 어디야? 오른쪽 아래로 가라고 했는데. 어? 여기요? 뉴보라? 뭐야 이거? 여긴가 보다. 지하 열쇠 사용? 오, 됐다. 아, 얘 뭐야? 나와. 에헤, 나와. 나와. 거기 안에 발전소 가서 끄시고 해결하면 10만 볼트라는 좋은 기술 없죠. 전기요? 꼭 얻어야겠네. 10만 볼트. 보통 이제 피카츄 100만 볼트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10만 볼트. 1000만 볼트 나온 적이 있었나? 아, 저거 잘못 눌렀어 저거. 아이씨. 아, 뭐야. 아하, 나 이거 진짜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아. 혹시 지금 몇 퍼센트 진행했나요, 드래곤나이트님? 40? 죽기 살기 배우나요? 아, 50. 오, 50이면 뭐 괜찮네. 나쁘지 않아. 유성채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단양님 계신가요? 뭐예요? 배우나요? 오케이, 배우고. 죽기 살기가 노말이네.
유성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요. 감사.
애니메이션에 100만 볼트는데. 아, 레지던트 이블? 오, 스팀 게임도 하시네? 혼자요? 혼자예요 지금?
자다 깨서 와봤는데. 네, 어서오세요. 아, 진짜 멀티 안하고 몇? 레지던트 이블 몇? 그래요. 채팅 좀 해요. 제발 유성채님. 아, 그래요? 투? 나와. 아, 이쯤에서 포켓몬을 좀 바꿔줘야겠다. 킬링 좀 키워줄까? 자, 그러면 물 있고, 아니, 불 있고, 물, 풀, 바위, 비행, 에스퍼, 돌. 여기서 전기를 누가 쓰게 될까요? 그러면? 킬링 키우자. 순서 변경. 오. 놀래키기. 아, 이거밖에 안 돼? 휘감기. 야이씨. 용액. 용액! 싫은 소리. 야, 인마, 너 장가 언제 할 거야, 임마? 뭐야. 불닭이 제일 무난하다. 아, 불닭으로 그냥 갈게요. <laughs> 네. 순서 변경. 오케이. 네. 마비 치료하고 상처약 좀 먹여야겠다. 킬링 아직 안 쓰니까 냅둘까 그냥? 뭐라고요? 스토리 많이 깨봤지만 스토리는 자속 보정 필요 없나봐요. 전기가 전기 기술 쓰면은 곱하기 1.5배 데미지 주는 거예요. 다른 타입이 전기 있으면 그냥 데미지. 네. 레벨만 높으면 돼요. 아, 그래요? 하이퍼볼. 아, 나이스. 아, 한 바퀴 돌았.
자, 올라갑시다. 아하이, 좀 빡세게 하네. 조금만 쳐. 아, 애들 너무 많이 나와, 진짜. 아니 진짜 골드 버전에서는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무슨 한 4번 뛰면은 뭐 계속 이러네. 좋은 상처 하나 빨자. 아, 아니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자, 잡읍시다. 아, 여기 또 있네요. 아니 <laughs> 여기 무슨 지뢰밭이야 뭐야. 전 뭐지? 아직 밟지 말고. 아, 진짜. 아, 진짜 뭐 한 5걸음? 됐다. 휴. 아이씨. 아니, 너무 많이 나오잖아. 예. 진행을 못하게 하네. <laughs> 진짜 한 5걸음 떼면은 이래. 아, 애들 이러니까 고렙이 되지. 원래 이런가요? 드나님 이거 해봤죠? 한 요 정도가, 요 정도. 마비치료제 없고. <laughs> 아, 진짜 한 5, 6걸음이야. 아, 이 정도는 했어요? 드나님? 이제 이거 밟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만큼 나와요? 야, 계속. 자, 아, 뭐야. 건드니, 지금 몬스터, 그래요. 그럴까요? 아, 쓰자, 좀. 하나 썼죠? 오, 뭐야. 천둥의 돌. 자, 스위치 밟았다. 제네레이터가 작동 중지했죠? 됐다. 이제 가면 되나? 나가는 것도 일이야. 이거 그냥 이거 땅굴 파기 해도 되죠? 아, 구멍 파기. 네, 동굴 탈출 로프 써야겠네요. 오케이. 쓴다. 휴. 겨우 나왔다. 아. 자, 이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아, 진짜 죽을 똥 살 똥이었다 진짜. 아, 개고생했어. 자, 이제 돌아가서 가운데로 저 아재한테 말 걸면 되겠다. 할아버지! 죽을 뻔했어. 아유. 프로토스를 선봉에 세워도 될까요? 됐어, 됐어, 됐어. 자, 포켓몬 프로토스가 순서 변경 앞장서서 나오게 됩니다. 상태를 본다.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얘한테 배우기 하나요? 가방에서 10만 볼트를 얘한테 전기를 입힐 수 있나요? 10만 볼트. 아, 얘한테. 아, 그래서 프로토스 선봉이었구나. 뭐를 빼지? 순간이동 일단 필요해 보이고, 그림자 분신은 좀 썩어 보이고, 염동력 공격하고.
아, 이거 스킬 포인트. 아, 순간이동 버려요? 그래요? 이거 되게 아까워 보이던데? 진짜 버리나요? 알겠습니다. 대나님 하라면 해야지. 됐죠? 됐어. 써먹을 데가 없잖아요. 네. 세이브 한번 하고요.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제 보라시티의 어떤 노망난 할아버지한테 지하실 열쇠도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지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